악재에 악재가 더해진 시장에서 청개구리에서 추천드린 퍼스텍 또 급등 수익 터져줬습니다. 단 하루 만에 최대 이십 점 구팔 퍼센트 수익 달성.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수익 드릴 종목 하나 준비했습니다. 청개구리에서 점찍은 히든 로봇주는 삼성이 눈독 들이고 있는 인수합병 대상 후보. 로봇 사업 비수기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 년도부터 매출이 대폭 증가하고 흑자 전환까지 성공한 기업입니다. 삼성전자에서 본격적으로 준비 중인 인수 대상 일 위 후보군 미리 선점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 투자클럽.
악재에 악재가 더해진 시장에서 청개구리에서 추천드린 퍼스텍 또 급등 수익 터져줬습니다. 오월 삼일 사천칠십오 원 이하에서 큰 비중으로 매수 진입하여 오월 사일 단 하루 만에 전량 매도하여 최대 이십 점 구팔 퍼센트 수익 달성. 한 분도 빠짐없이 수익 챙겨가셨을 겁니다. 다시 한번 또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수익 드릴 종목 하나 준비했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어려웠지만 하락장에서는 그만큼 수급 쏠림 현상이 더 심화되는 현상을 빈번히 찾아볼 수 있는데, 청개구리와 함께 하신다면 어떤 장세에서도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 한 차례 강조드렸던 로봇 관련주에 대한 심화 과정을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로봇 산업의 발전에 대한 큰 범주에서 설명드렸다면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에서 본격적으로 준비 중인 엠앤에이 대상 로봇 관련주에 대하여 더 심도 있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장세에서는 삼성전자의 주식으로는 크게 재미보기 힘든 장세죠. 하지만 삼성은 미래 먹거리에 투자하는 데에는 이미 전세계 최고 자리에 올라있을 만큼 삼성그룹이 어디에 얼마만큼의 돈을 투자하고 있는지 주식시장의 자금 이동 경로를 삼성 엠앤에이를 통해 엿볼 수 있습니다. 신사업 발굴에 대한 첫 행보 의지를 바로 로봇 사업에서 시작하겠다고 천명한 삼성은 로봇 상용화 시점이 임박함에 따라서 로봇 사업 전문 인력 모시기에 사활을 걸었습니다. 엘지그룹에서도 그 뒤를 따르고 있는 상황인데 강도는 삼성 측에서 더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삼성이 인수 대상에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주식시장의 판도가 크게 흔들릴 것입니다. 미래산업의 먹거리로 로봇 사업 분야를 낙점한 삼성은 대규모 인재 영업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올해 한 첫 로봇 제품으로 의료용 웨어러블 로봇인 잼스를 출시할 예정이고, 엘지전자도 클로이 로봇을 선보일 예정이며 대기업의 로봇 시장 선점에 경쟁이 뜨겁게 불이 붙어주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누가 더 유능한 인재를 확보하냐의 싸움과 함께 알짜배기의 로봇 회사에 어떤 대기업이 빠르게 러브콜을 보내며 전략적 인수합병을 진행하느냐가 한국 증시의 앞으로 최대 지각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사업전략 직무에는 첫 번째, 이 년 이상의 로봇 인수합병 엠앤에이, 두 번째, 전폭적인 그룹 내 투자와 함께 사업 전략, 경력을 내세웠고, 삼성전자 주주총회에서 첫 번째 신사업 발굴로는 단연 로봇이 될 거리라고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이미 언급했던 엠 앤 에이를 발빠르게 진행할 것이고 임박했다는 뜻입니다. 이미 삼성전자의 로봇 사업화 태스크포스는 지난해 상설 조직으로 격상하였는데 사업 초와 비교하였을 때 인력이 벌써 열 배 가까이 증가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삼성전자가 인수할 유력한 대상 후보는 어디냐? 바로 삼성이 연내 출시 예정하고 있는 잼스 의료용 웨어러블 로봇 부분을 조금 더 보강할 수 있는 의료용 로봇에 특화된 기업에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삼성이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첫 번째 로봇 제품으로 의료용 로봇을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수많은 로봇 내 부문 중에서 의료용에 집중할 계획을 미리 파악하고 있으며 인수 대상 일 위 후보군 역시 로봇 회사 중에서도 의료용 로봇에 조금 더 특화된 기업을 반드시 선점하게 될 것입니다. 청개구리에서 점찍은 히든 로봇주는 의료 로봇 사업 비수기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 년도부터 의료 로봇 사업 부문에서 매출이 대폭 증가하고 이에 따라 흑자 전환까지 성공한 기업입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위해 미국 시장을 선점하여 선진 의료 시장으로 진출하고 시장 점유율을 빠르게 확장시키고 있는 기업입니다. 청개구리 히든주 차트 보고 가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말 삼성의 대대적인 로봇 사업 육성 발표에도 불구하고 해당 종목의 주가 상승은 다른 로봇주들에 비하여 큰 상승이 없었다라는 점이 더욱 매력적인 포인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실제 수혜를 받을 종목들은 일반적으로 테마주와 같이 상승하지 않는 경향이 존재합니다. 작년 십이월 삼성의 발표 이후에 해당 종목의 주가는 이십일선 이평 위 아래에서 주가 변동을 보여주면서 큰 이격을 주지 않았습니다. 올해 일월 말 대량 거래량이 동반되는 주가 급등에는 글로벌 경쟁사 대비 시가총액의 저평가 이슈에 따른 상승이 존재하였으나 국내 시장의 하락 국면에서도 주가는 호재를 내포하고 크게 눌림을 주지 않은 상황입니다. 현재 팔천 원 선 위로 두터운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는데 해당 저항 구간을 큰 거래량으로 돌파하는 시점부터 삼성과의 러브콜이 가시화되는 구간이라고 미리 말씀드리고 현재 자리로부터 최소 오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구간이 열려있다는 점이 키포인트입니다. 최대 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쉽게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저가 구간입니다. 지금 글로벌 악재는 언제 끝날지 예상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분명 하락장에서도 크게 오르는 종목이 존재합니다. 청개구리와 함께 삼성이 눈독 들이고 있는 인수합병 대상 후보 일 위 기업을 미리 선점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청개구리의 삼성 엠 앤 에이 로봇주가 궁금하신 회원님들은 하단 휴대폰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번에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새로운 엠티에스 이베스트 온을 런칭하였습니다. 해당 사항의 자세한 내용은 하단 내용 더보기란에 링크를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